여러분, 솔직한 대화를 한번 나눠볼까요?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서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그 순간이 있으셨을 겁니다. 마음은 아직 청춘인데 몸이, 특히 남성으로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그 상실감, 그 좌절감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혹시 이젠 나이 탓이지 하면서 포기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병원에 가도 노화 현상입니다라는 말만 듣고 처방해주는 약에만 의존하고 계시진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터닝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단 일 분, 하루에 딱 일 분만 투자해서 여러분의 몸에 숨겨진 어떤 지점을 마사지하는 것만으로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그 뜨거운 활력과 단단함을 되찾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것은 헛된 희망 고문이 아닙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는 놀랍고도 간단한 비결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간 중장년 남성의 활력과 비뇨기 건강을 연구해온 남성 건강 전문가 의학박사 김지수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만 명의 남성분들을 만나왔습니다. 사회에서는 당당한 회장님, 존경받는 아버지였지만 진료실 문을 닫고 들어와서는 박사님, 사실 제가 남들한테는 말 못할 고민이 있습니다라며 조용히 고개를 떨구는 분들의 좌절을 매일같이 마주했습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나이 탓이라고 포기하는 그 문제가 사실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약이나 수술에 의존하기 전에 우리 몸이 가진 놀라운 자연 치유력을 깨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이 제 의사로서의 마지막 소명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병원에서는 절대 가르쳐주지 않는 내 몸 안의 활력 스위치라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에도 청년 같은 자신감과 건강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편안한 자택의 소파에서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잠시 쉬는 시간에 몰래 보고 계신가요? 지금 어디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돈보다 귀한 진짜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비결을 말씀드리기 전에 왜 오십 대 이후 우리 몸이 변하는지 그 이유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적을 알아야 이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노력하지 않아도 생각만 해도 찾아왔던 그 단단함이 왜 점점 강도를 잃어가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정력이 떨어져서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시지만 그게 아닙니다. 문제는 여러분의 남성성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몸 내부의 시스템이 고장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세 가지가 고장납니다. 첫째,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활기찬 발기는 피입니다. 강렬하고 빠른 혈류가 그곳으로 순식간에 몰려야 하는데 수도관이 녹슬고 찌꺼기가 끼면 어떻게 되나요? 물줄기가 약해지죠. 우리 혈관도 나이가 들면 탄력을 잃고 딱딱해집니다. 심장에서 아무리 피를 세게 뿜어내도 그 끝까지 도달하는 속도와 양이 줄어드는 겁니다. 둘째, 신경이 압박받고 둔감해집니다. 우리가 느끼는 흥분과 쾌감은 모두 신경신호입니다. 이 신경회로가 낡은 전선처럼 피복이 벗겨지거나 잘못된 자세, 특히 오래 앉아있는 습관 때문에 골반 근육에 짓눌리게 됩니다. 신호가 가도 지지직거리기만 할 뿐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 반응이 느려지고 감각이 둔해지는 이유입니다. 셋째, 그리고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골반저 근육이 약해지고 동시에 뭉칩니다. 골반저 근육. 이름이 어렵죠? 쉽게 말해 우리 골반의 가장 바닥에서 남성의 중요 부위와 항문을 받치고 있는 그물망 또는 해먹 같은 근육입니다. 이 근육은 소변을 참게 하고 발기 시에는 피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꽉 조여주는 밸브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근육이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될까요? 오래 써서 늘어난 고무줄을 상상해 보세요. 팽팽해 보이지만 정작 당겨보면 힘이 없고 탄력이 없습니다. 힘이 없으니 소변이 새고 피를 꽉 잡아주지 못하니 발기가 단단하게 유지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동시에 이 근육은 스트레스와 나쁜 자세로 인해 딱딱하게 뭉쳐버립니다. 약해졌는데 뭉치기까지 한 겁니다. 뭉친 근육은 그 사이를 지나는 혈관과 신경을 꽉 눌러버립니다. 약해진 근육, 좁아진 혈관, 짓눌린 신경. 이것이 바로 오십 대 이후 남성들이 겪는 문제의 핵심입니다. 출구가 없는 조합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평생의 형벌이 아닙니다. 이 모든 문제를 단 하나의 지점을 자극함으로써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비밀 스위치가 우리 몸에 존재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세 개월 전 만났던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천오백 자가 넘는 긴 이야기가 될 겁니다. 하지만 이분의 감정 변화, 그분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생생하게 들어보시면 오늘 제가 왜 이토록 확신에 차서 말씀드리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육십팔 세의 최민주님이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평생을 교직에서 헌신하고 명예롭게 퇴직하신 겉보기에는 아주 점잖고 건강해 보이시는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 들어와 아내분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그분은 제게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하셨습니다. 박사님, 제가 사실 오 년 전부터 부부관계를 못하고 있습니다.
퇴직 후 아내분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행복할 줄만 알았는데 그 문제가 시작되면서 모든 것이 어긋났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피곤해서 그렇겠지 했습니다. 다음에는 스트레스 때문인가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고 점점 아내의 눈치를 보게 되고 각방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박사님, 그게 문제가 되니까요. 밤에 소변 때문에 삼 번, 사 번씩 깨는 것도 서럽고 소변을 봐도 시원하지가 않고 바지에 자꾸 찔끔 묻어나는 게 정말 내가 왜 이렇게 됐나 싶습니다. 그분의 얼굴에는 깊은 좌절감과 수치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남성으로서의 자신감, 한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는 안 해본 것이 없었습니다. 좋다는 약은 다 먹어봤고 비싼 주사 치료도 받아봤습니다. 하지만 그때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분의 절박한 눈을 보며 마지막 수단으로 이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선생님, 비싼 약이나 수술 말고요. 오늘부터 딱 한 달만 제가 알려드리는 곳을 하루 일 분씩 마사지해 보시겠습니까? 최민주님은 제 말을 믿지 못하는 눈치였습니다. 아니, 박사님. 지금 장난하십니까? 내가 이 병을 고치려고 수천만 원을 썼는데 고작 마사지 일 분으로 된다고요? 그분의 의심은 당연했습니다. 선생님, 믿져야 본전 아닙니까? 돈 드는 것도 아닙니다. 속는 셈 치고 딱 한 달만 매일 밤 주무시기 전에 일 분만 투자해 보십시오. 대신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위치와 정확한 방법으로 하셔야 합니다. 저는 그분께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바로 그 백만 달러 지점의 위치와 마사지 방법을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최민주 님이 진료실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의 표정은 한 달 전과는 백팔십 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제 두 손을 덥석 잡으며 말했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마사지를 시작하고 일주일이 지났을 때 가장 먼저 변한 것은 소변 줄기였다고 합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사 번에서 일 번으로 줄었고 소변을 볼 때 그 시원한 느낌을 십 년 만에 다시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 주차가 되었을 때 그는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분과 다시 합방을 했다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박사님, 물론 삼십 대처럼 팔팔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게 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아직 남자라는 걸 확인했다는 것 자체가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습니다. 그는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가 육십팔 세 최민주님에게만 일어난 기적 같으신가요? 아닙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우리 몸이 가진 놀라운 잠재력을 깨우는 과정일 뿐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최민주님처럼 말 못할 고민을 안고 계신가요? 나도 그런데 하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댓글에 솔직하게 저도 활력을 되찾고 싶습니다라고 남겨보세요.
그 용기 있는 고백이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그 백만 달러 지점은 도대체 어디일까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곳은 바로 회음부입니다. 이름이 생소하시죠? 위치는 아주 간단합니다. 남성의 음낭과 항문, 그 사이에 있는 작고 좁은 피부 부위입니다. 정확히 중앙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보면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민감하게 쑥 들어가는 작은 오목한 지점이 느껴지실 겁니다. 저는 수십 년 전 서양 의학을 배운 젊은 의사 시절에는 이 회음부의 중요성을 전혀 몰랐습니다. 저 역시 약물, 시술, 수술에만 집중했죠. 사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저희 아버님 이야기입니다. 제 아버님도 칠십 대가 넘으시면서 전립선 문제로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들락거리시느라 잠을 못 주무셨고 늘 기력이 없으셨죠. 의사 아들이라는 놈이 해드릴 수 있는 건 약 처방뿐이었습니다. 아버지, 이 약 꾸준히 드세요. 하지만 약을 드셔도 그때뿐 아버님의 불편함은 나아지지 않았고 저는 의사로서 깊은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동양의학 서적을 연구하다가 이 회음이라는 지점에 대한 놀라운 기록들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을 생명의 뿌리, 활력의 샘이라고 부르더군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나? 하지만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아버님께 이 마사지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개월 뒤 아버님은 제게 아들아 고맙다. 요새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푹 잔다. 아침에 몸이 가뿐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의 충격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약으로도 못했던 일을 이 간단한 일 분 마사지가 해낸 겁니다. 왜일까요? 도대체 이 손바닥만 한 작은 부위가 왜 백만 달러의 가치를 지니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 회음부가 바로 남성 건강의 모든 고속도로가 합류하는 비밀스러운 교차로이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혈관 남성의 중요 부위로 혈액을 공급하는 핵심 동맥과 정맥이 바로 이 피부 밑을 지나갑니다. 활력을 위한 연료 파이프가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신경 흥분과 쾌감의 신호를 뇌로 전달하는 필수적인 신경 다발이 이곳을 통과합니다. 통신 케이블이 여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근육, 아까 말씀드린 골반저 근육이라는 밸브가 바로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기관, 그리고 그 바로 위 십이 센티미터 안쪽에는 남성 건강의 핵심 기관인 전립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혈관, 신경, 근육, 기관. 이 모든 것이 이 좁은 공간에 다 몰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 나이가 들고 오래 앉아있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교차로가 가장 먼저 막히고 정체되는 겁니다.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신경이 둔감해지고 근육이 뭉쳐버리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 회음부에 부드럽고 꾸준한 마사지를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네 가지 시스템 전부에 동시에 직접적으로 깨어나라, 이완하고 다시 흐르게 하라 는 명확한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꽉 막혔던 교차로에 교통경찰이 투입되어 정체를 풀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민주님과 제 아버님이 경험한 변화의 비밀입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이 실용적으로 변하는 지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중요한 지점을 어떻게 자극해야 할까요? 이강혁의 일 분 활력 마사지 비법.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정확한 위치를 올바른 방법으로 자극해야 합니다. 제가 마치 여러분의 손을 잡고 안내한다고 상상해 주세요. 일 단계 정확한 위치 찾기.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하세요. 변기에 앉거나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음낭과 항문 사이에 정중앙 지점을 찾으세요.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눌러보면 다른 부위보다 살짝 오목하게 들어가면서 누르면 약간 뻐근하거나 민감한 느낌이 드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회음혈입니다. 처음에는 찾기 어색할 수 있지만 한두 번 해보시면 금방 아, 여기구나 하고 감이 오실 겁니다. 이 단계 올바른 마사지 방법. 검지와 중지 두 손가락을 모아서 사용합니다. 압력은 잘 익은 토마토를 누르는 정도입니다. 너무 약해서도 안 되지만 절대 아플 정도로 세게 눌러서 으깨면 안 됩니다. 지그시 누르는 느낌입니다. 그 지점을 누른 상태로 삼십 초 동안 시계 방향으로 작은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이어서 삼십 초 동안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총 일 분입니다. 삼 단계 다양한 변형 기술 선택 사항. 어떤 분들은 원을 그리는 것보다 위아래로 부드럽게 튕기듯이 움직이는 것이 더 자극이 잘 온다고 합니다. 또는 그 지점을 오 초간 지그시 눌렀다가 오 초간 힘을 빼는 동작을 반복하는 펌핑 방식도 혈류 자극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 과도한 힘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근육 운동이 아니라 뭉친 근육을 풀고 신경과 혈관을 깨우는 신호를 보내는 과정입니다. 친절한 초대장이라고 생각하세요. 연습을 통해 이 움직임이 익숙해지면 곧 그 부위에 따뜻한 열감이나 부드러운 박동이 느껴지기 시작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랫동안 방치되었던 부위에 신선한 혈액이 다시 순환하고 있다는 가장 명확한 신호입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일 분 마사지의 효과를 삼백 퍼센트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비결이 남아 있습니다. 맨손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이것을 함께 쓰면 마찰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마사지의 효과를 피부 속 깊은 곳까지 전달하는 가속 페달 역할을 합니다. 마법을 더하는 세 가지 천연 오일. 올바른 오일은 이 경험을 완전히 변화시킵니다.
단순히 미끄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일이 가진 약효 성분이 피부를 뚫고 들어가 혈액순환을 돕고 염증을 진정시키며 잠자던 조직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제가 삼십 년간 환자들에게 권장하며 가장 효과가 좋았던 세 가지 오일을 소개해드립니다. 일. 피마자유 캐스터 오일. 제 목록의 최상위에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 오일은 조직에 깊이 침투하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리시놀레산이라는 성분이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고 동시에 혈액순환을 폭발적으로 자극합니다. 비유하자면 꽉 막힌 하수구에 뜨거운 물을 부어 묵은 기름때를 불려 녹여내는 것과 같습니다. 회음부에 바르고 마사지하면 다른 오일과 달리 즉각적으로 후끈한 열감이 느껴진다고들 하십니다. 혈액이 그곳으로 몰려들고 있다는 증거죠. 이. 코코넛 오일 버진 등급. 피부가 유난히 민감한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오일은 자연적인 항균성이 있고 진정 효과가 탁월합니다. 기름진 잔여물 없이 부드럽게 흡수되죠. 마치 거친 피부에 실크 장갑을 끼고 마사지하는 것처럼 부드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남성 호르몬 균형을 촉진하고 미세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향기도 피마자유보다 훨씬 쾌적하죠. 삼. 블랙시드 오일 흑종초유. 더 강력한 것을 찾는 분들을 위한 비밀 병기입니다. 티모키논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혈액순환 개선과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생산 지원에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중동 전통의학에서는 수세기 동안 남성 활력을 위한 최고의 강장제로 여겨져 왔습니다. 잠자던 남성성의 불씨에 강력한 연료를 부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오일들을 마사지 전에 손가락 끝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 사용해보세요. 맨손으로 할 때와는 완전히 다른 깊고 따뜻한 자극이 몸속으로 전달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 진짜 효과가 있는 과학적 이유 다섯 가지. 박사님, 그래도 고작 일 분 누른다고 그게 정말 효과가 있나요? 아직도 의심이 드시는 분들을 위해 이 마사지가 우리 몸에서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즉각적인 혈액순환 펌핑 마사지를 통해 압력을 가했다 떼는 동작은 그 자체로 펌프 역할을 합니다. 정체되어 있던 묵은 피를 조직에서 밀어내고 그 빈자리에 산소와 영양이 풍부한 신선한 피가 쏟아져 들어오게 만듭니다. 멈춰있던 웅덩이가 흐르는 강물이 되는 겁니다. 발기는 전적으로 이 혈류에 달려 있습니다. 잠자던 신경의 재활성화, 뭉친 근육과 조직에 짓눌려 잠자고 있던 신경들을 부드럽게 흔들어 깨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먼지가 껴서 접촉 불량이던 전기 스위치를 닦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신호가 다시 명확하고 강하게 전달되면서 감각이 예민해지고 반응 속도가 빨라집니다. 전립선의 간접적인 지원. 회음부 바로 위에 있는 전립선은 이 마사지의 최대 수혜자 중 하나입니다.
회음부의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전립선으로 가는 혈류도 당연히 좋아집니다. 고여있던 피가 빠져나가고 고열 감소, 염증이 완화되며 전립선 기능 자체가 강화됩니다. 최민주님이 소변부터 좋아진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골반 전체의 긴장 완화. 현대 남성들은 하루 팔 시간 이상 앉아 있습니다. 골반저 근육은 이 시간 내내 뻣뻣하게 뭉치고 긴장합니다. 이 마사지는 어깨 뭉친 것을 풀어주듯 골반 깊숙한 곳의 긴장을 직접적으로 풀어줍니다. 근육이 이완되면 그 사이를 지나는 혈관과 신경에 가해지던 압력이 해제됩니다. 회복 모드 스위치 켜기 부교감신경 활성화, 이것이 핵심입니다. 우리 몸에는 싸움 모드 교감신경과 회복 모드 부교감신경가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긴장은 싸움 모드를 켜고 이는 활력을 직접적으로 방해합니다. 하지만 이 부드러운 일 분 마사지는 우리 몸의 스위치를 회복 모드로 즉각 전환시킵니다. 몸이 이완되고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감소하며 비로소 몸은 활력을 되찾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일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동시에 일어납니다. 더 나은 혈액순환, 더 깨어난 신경, 건강해진 전립선, 이완된 근육, 그리고 균형 잡힌 신경계. 이것이 어떻게 그렇게 작고 간단한 행동이 그토록 깊은 변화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과학적인 대답입니다. 최고의 결과를 위한 시간과 빈도. 박사님, 그럼 이 마사지를 언제, 얼마나 자주 해야 합니까? 이 질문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꾸준함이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아침 훌륭한 시간입니다. 아침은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하루 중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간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 이 마사지를 하면 몸이 이미 보내고 있는 자연적인 신호를 증폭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밤 가장 추천 제가 가장 추천하는 시간은 잠자리에 들기 전 일 분입니다. 하루 종일 쌓인 골반의 긴장을 풀고 신경계를 회복 모드로 전환시켜 숙면을 돕습니다. 몸이 잠든 사이 마사지로 깨어난 혈류가 밤새도록 조직을 치유하고 재건합니다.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요? 처음 일주일은 격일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그 이후에는 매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나 시간이 아닙니다. 꾸준함입니다. 하루 십 분 격렬하게 하고 삼 일 쉬는 것보다 하루 딱 일 분이라도 매일 양치질 하듯 하는 것이 백 배 더 효과적입니다. 이것을 운동이 아니라 습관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침대 탁자 위에 오일병을 두는 것만으로도 꾸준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눈에 보이면 잊어버리지 않게 되죠. 만약 하루 이틀 빼먹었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세요. 다음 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을 깊이 있게 나눠보았습니다. 육십팔 세 최민주님의 놀라운 변화부터 제 아버님의 이야기, 그리고 백만 달러 지점인 회음부의 비밀과 정확한 마사지 방법, 효과를 높이는 세 가지 오일, 그리고 과학적인 이유까지. 너무 많은 정보를 드린 것 같아 마지막으로 핵심만 세 줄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활력 저하는 나이 탓이 아니라 좁아진 혈관, 둔감한 신경, 뭉치고 약해진 골반저 근육 때문입니다. 이 모든 문제의 핵심 교차로는 회음부 음낭과 항문 사이이며 이곳을 하루 일 분 오일과 함께 꾸준히 마사지하면 시스템이 재활성화됩니다. 이 마사지는 단순한 활력 회복을 넘어 전립선 건강, 방광 조절, 만성 골반 통증까지 개선하는 근본적인 치유법입니다. 오늘 당장 이 세 가지만 실천해보세요. 첫째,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딱 일 분만 투자해서 여러분의 회음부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마사지를 시작해보세요. 둘째, 피마자유나 코코넛 오일처럼 여러분에게 맞는 천연 오일을 하나 준비해서 그 효과를 극대화해보세요. 셋째, 단 일주일만이라도 꾸준히 해보세요. 가장 먼저 소변 줄기가 달라지고 아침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속해서 나이 탓이야라며 좌절하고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당장 하루 일 분을 투자해 내 몸의 놀라운 잠재력을 깨우고 잃어버렸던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으시겠습니까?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손에 여러분의 건강과 존엄성을 되찾을 열쇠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더 깊고 귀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팔십 대, 구십 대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남성 건강 전문가 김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